안녕하세요. 팜이데일리 김지한입니다. 오늘은 긴급 진단 시간입니다. 시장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큐라클의 망막 치료제 씨유 공육이 기술 반환됐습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뉴스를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큐라클이 이제 지난 이십일일 날 공시를 하나 했습니다. 떼아 이노베이션으로부터 망막혈관 치료제 씨유 공육의 기술 이전에 대한 권리 반환을 통보받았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공시를 하나 했고요. 이런 가운데 이제 시장에서는 큐라클이 떼아 기준에 미달한 어떤 임상 결과를 숨기고 있다, 뭐 이런 의혹들이 일파만파 그렇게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의혹이 의혹의 꼬리를 물고 지금 커지는 상황인 거고, 그런 상황에서 좀 교통정리를 좀 해드리고 또 어떤 상황인지 한번 짚어드리려고 어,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씨유 공육 같은 경우에는 당뇨병성 황반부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습성 황반변성 요 적응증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프랑스 안과전문회사 떼아 오픈 이노베이션에 아시아를 제외한 판권을 기술 이전했습니다. 그때 계약금이 한 팔십억 정도 됐고요. 총 계약 금액이 한 이천억 정도, 그리고 로열티가 팔 퍼센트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제 전임상이 막 끝난 상태였고 이제 일상을 막 하는 상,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이른 시기에 좋은 value를 받고 기술 수출이 됐다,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는 평가가 나왔었고, 그 이후에 회사도 이제 굉장히 좀 순조롭게 임상을 했었어요. 그래서 임상 일상 같은 경우에도 안전성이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됐고, 그러니까 임상 이 에이상에서 약이 삼백 밀리리터가 들어갔는데 최대 용량이, 임상 일상은 이제 안정성을 보는 임상이잖아요. 여기서 천이백 밀리리터까지 전혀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굉장히 좋은 또 임상 결과 나왔고, 이 에이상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이제 효능을 보는 그런 이제 임상이었는데 황반 중심 두께가 더 두꺼워지지 않았고 투약 기간 동안, 그다음에 이제 시력 개선 효과가 시력 영 점 오 이하의 환자군에서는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나는, 그러니까 오 점 팔 글자가 십이 주 동안 나타났고 투약을 십이 주 이후에 한 달 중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영 점 팔 글자 더 추가돼서 총 육 점 육 글자가 사 개월 동안 시력 개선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확인이 됐거든요. 그게 이제 어떤 의미냐면 시력이 영 점 일 이상 평균적으로 좋아졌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이게 당뇨병성 황반 부종, 소위 말해서 이제 실명의 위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 또는 실명으로 가고 있는 환자들이기 때문에 시력 개선 자체가 굉장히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결과를 냈는데 충격적인 소식이 들어와서 사실 예상치 못한 기술반환 소식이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좀 많이 놀랬고, 또 주가도 어제 하한가 갔고 오늘도 아까 나올 때 보니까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어, 그래서 이틀 연속 이제 주가가 좀 급락하는 그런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대표님은 좀 통화가 좀 어려운 상황이어서, 그러니까 통화를 피하는 게 아니라 계약서상 권리 반환 통보를 받게 되면 삼십 일 동안 떼아랑 이제 이거에 대해서 협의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협의 당사자가 큐라클의 이제 대표님이기 때문에 언론을 통해서 메시지를 잘못 전달하거나 또 그렇게 메시지가 잘못 나가게 되면 마지막 남아있는 이제 그 협상마저도, 협의마저도 좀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언론 대응을 좀 피하는 그런 상황이셨고, 대신에 이제 뭐 문자는 주셨어요. 대신에 이제 거기 계시는 고위 임원하고 제가 이제 좀 통화를 세 차례 정도 걸쳐서 했어요.
했는데 일단 파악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협의체를 통해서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냥 통보만 받아서 공시 나간 거 그대로 자세한 내막은 알지 못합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한 거는 떼아만 알고 있는 거고 시장에서 나오는 것들은 지금 다 추, 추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얘기를 드리는 부분도 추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지금 오피셜하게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기술 반환됐습니다 라고 나온 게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오늘 이 방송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제가 여러 이제 바이오텍들 어제 하루 종일 전화기 들고 있었거든요. 치료제 기술반환이 어떤 경우에 발생하냐, 거기 뭐 연구원들 또는 이제 경영 일선에 계시는 분들, 업계에 계시는 분들, 업계 또 주변에 계시는 분들 통화를 해본 결과 여섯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됩니다. 첫 번째는 임상 실패했을 때, 두 번째는 개발 중인 치료제가 시장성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판단이 들었을 때, 또는 굉장히 강력한 어떤 경쟁 치료제가 나와서 처음에는 시장성이 있다 생각됐는데 시장 상황이 좀 급변했을 때, 이럴 때가 이제 또 있고, 세 번째는 계약서를 쭉 쓰면 이제 이게 뭐 개발 중인 치료제니까 여러 조건들을 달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약에 뭐 임상을 했을 때 이러이러한 조건에 미달이 되면 기술을 반환하겠다, 기술 이전에 대한 권리를 반환하겠다라는 조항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기술을 도입한 제약사가, 그러니까 여기선 떼아가 되겠죠. 프랑스 안과 전문회사인 떼아가 어떤 재정적인 문제를 겪, 겪을 때, 더 이상 이제 임상 비용을 댈 수가 없을 때, 개발할 여력이 없을 때, 그럴 때 이제 또 이런 기술 반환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떼아가 이제 기술 도입한 파이프라인이 큐라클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큐라클의 씨유 공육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굉장히 많이 도입을 했어요. 이 안에서 알앤디의 어떤 포트폴리오 조정, 여기에 좀 더 집중해서 돈을 투자하겠다, 이거는 지금 좀 급한 게 아니거나 경쟁약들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으니 이건 좀 후순위로 미루겠다, 이런 판단이 들을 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포트폴리오 조정이 일어날 때 기술 반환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 마지막 케이스도 이게 또 굉장히 좀 흔한 경우라 그래요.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고 큐라클과 떼아 간의 어떤 파트너십 문제가 있을 때 싸움이 났거나 뭐 트러블이 났거나 뭐 이런 좀 그럴 경우가 있잖아요. 생각이 좀 많이 다를 수도 있는 거고, 그럴 경우에는 신뢰가 무너졌을 경우에는 기술 반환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한 여섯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되는데 이 여섯 가지를 놓고 하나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이전 권리의 권리 반환의 대표 사유가 이제 임상 실패인데 이거는 일단 아닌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치료제 아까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안전성이나 효능이 확인이 됐거든요. 그래서 CU06 같은 경우에는 이 경우에 해당되는 것 같지도 않고, 큐라클 관계자도 하는 얘기가 임상 중에 중대한 어떤 부작용이 나타나서 약을 더 이상 개발할 수 없는 상황이거나 임상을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한 것도 아니고, 또 임상에서 시력 개선 효과를 완벽하게 입증을 했다고 자기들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임상 실패는 전혀 문제가 아니다, 그런 의혹에 대해서는 좀 선을 확실하게 그었고, 그건 사실 시장에서 공통된 컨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임상 실패는 일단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임상 실패가 됐다라면 이제 이미 이제 시장에서는 이런 부분을 예상을 했을 거고, 이런 조치가 좀 더 빨리 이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일각에서는 시장성 부족을 거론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씨유 공육은 일단 해당 사항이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당뇨병성 황반부종이나 습성 황반변성 요 두 가지 이제 적응증이라고 했는데, 당뇨병성 황반부종만 해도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십삼조 원에 달합니다. 이 시장 자체가 지금 전부 다 이제 안구에 주사를 찔러 넣는 이 주사제 일변도 시장이거든요. 그러면 이 씨유 공육 같은 경우에는 경구 치료제고, 또 경구 치료제로서 글로벌 뭐 임상 중인 약들 중에 당뇨병성 황반부종 적응증에서 어떤 효능을 내는 약은 이게 거의 유일하거든요. 시장에서도 이 약에 대한 그런 기대치가 있었던 거고, 상업적인 가치, 시장 가치 충분히 있다. 또 시장 규모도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지금 습성까지 하게 되면 시장이 이십조 넘어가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것 같고, 또 뭐 개발 중인 약물 중에 아주 강력한 어떤 경쟁 약물이 등장했다거나 시장의 어떤 상황이 많이 변했다거나 이런 거에 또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사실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시장성 부족도 원인은 아닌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떼아하고 큐라클하고 계약서가 있을 것이고, 근데 그 계약서는 비공개니까 아무도 확인한 사람이 없을 거예요. 회사의 경영진 정도만 아마 계약서를 봤을 거고 또 내용을 파악하고 있을 건데, 만약에 계약서의 조항 중에 황반 두께가 뭐 예를 들어서 얼마 이상 줄어들지 않는다라면 기술반환을 하겠다, 또는 시력개선 효과가 뭐 얼마 이상 됐, 얼마 이하로 됐을 때는 또는 미만으로 됐을 때는 기술반환하겠다라는 조항이 있었다라면 큐라클에서 왜 이걸 반환했는지 모르겠다라는 답은 하지 않았을 거예요. 분명히 그 이유를 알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게 뭐 연극이나 쇼를 하는 게 아니라면 <laughs> 사실 파악을 못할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회사의 지금 대표나 임원, 그러니까 뭐 큐라클 회사 전체가 떼아 씨유 공육의 기술반환에 대한 이유를 파악하는데 지금 힘쓰고 있는 상황으로 지금 확인이 됐거든요. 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목표치 미달성 또는 조항을 충족하지 못한 미충족된 부분에 따른 어떤 기술반환은 아니라는 게 지금 되게 설득력을 얻는 부분이 있는 거고, 특히 이제 임상 이 에이상 이후에 이제 큐라클 같은 경우에 그 결과에 굉장히 만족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후속 임상에 굉장히 전념하고 있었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만족했기 때문에 지난 이월 오일 날 여의도의 엔에이치금융센터에서 무려 사십 개 매체를 불러 모아서 대대적으로 자신들의 어떤 임상 결과를 홍보했었거든요. 근데 결과가 실패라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후속 임상에 대한 준비도 하지 않았을 거고, 분명히 중간에 이거 뭐가 좀 이상한데 하면서 스톱을 했을 거예요. 아니면 추가적인 물질 연구를 했거나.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넥스트 스텝으로 계속 가고 있었던 상황, 또 여러 가지 정황을 놓고 봤을 때는 계약 조건 미충족에 따른 기술반환은 아니다라는 게 굉장히 설득력을 얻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좀 인터넷을 많이 서칭을 했는데 최신 자료를 좀 파악하는 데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특히나 영업이익은 아예 제가 파악을 못했고 매출만 좀 파악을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이 제가 찾은 최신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떼아의 매출이 얼마냐면 일조 천팔백이십사억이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회사가 일조 이상의 지금 매출을 하는, 그러니까 안질환에서 매출을 하는 회사로 본다라면 완전히 뭐 영세한 그런 상황은 아닌 거고, 의약품의 어떤 뭐 마진율을 이십 퍼센트를 놓고 보든 삼십 퍼센트를 놓고 보든 연간 수천억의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인 거고, 또 안질환으로서는 뭐 글로벌 시장에서 손에 꼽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본다라면 이런 이익들이 계속 누적이 됐다고 본다면 회사 내의 어떤 현금성 자산도 상당히 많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떼아의 어떤 재정적인 문제를 보는 건 그렇게 볼 수 없을 것 같고, 또 최근에 이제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유럽 투자은행 쪽에서도 한 칠천억 정도 치료제 연구개발 자금을 또 지원을 받았어요. 그렇다라고 본다라면 이 회사의 알앤디 자금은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보게 되면 미국에서 이제 녹내장 의약품부터 해서 한 일곱 개 정도 의약품을 인수를 해가지고 또 미국 안과 시장에도 굉장히 좀 확장이 나섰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천이십이 년 매출이니까 만약에 뭐 이천이십삼 년 또 현재 시점에서 놓고 본다라면 유럽에서 주로 매출을 냈다, 냈던 상황에서 미국 매출까지, 매출이 더해지면서 좀 더 전체적인 어떤 회사의 매출 규모는 더 커졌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라면 돈 때문에 이거를 기술반환하지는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씨유 공육의 지금 임상 이 비상을 앞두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임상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냐 물어봤을 때 한 오백억 정도 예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회사의 어떤 매출 규모나 어떤 최근에 투자받은 규모나 어떤 행보를 놓고 봤을 때는 이 오백억이 뭐 단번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삼 년, 사 년 뭐 이렇게 쪼개서 들어간다라고 봤을 때 연간 뭐 한 백오십억 정도 수준인 거거든요. 이 돈이 없어가지고 이걸 날렸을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떼아의 어떤 재정적인 문제는 기술반환의 원인은 아니다. 이거는 뭐 추측이긴 하지만 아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맞을 겁니다. 결국에는 알앤디 우선순위에 밀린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떼아 같은 경우에 이제 최근 행보가 안질환 관련해서 여러 치료제 후보 물질들 이런 것들 계속 이제 기술 도입, 아주 저가에 이제 기술 도입한 다음에 선별 작업을 반복해 왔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당뇨병성 황반 부종과 관련해가지고 큐라클만 기술 수출한 게 아닙니다. 올릭스라는 기업도 수출을 했거든요. 금액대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좀 가능성이 있다, 또는 동물 실험이나 이런 데서 어느 정도 이제 뭐 효능을 보였고 안전성이 크게 문제가 없다 생각되면 기술 도입을 해서 일단은 그 licensing 권리를 좀 확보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이제 선별 작업을 해왔는데, 그렇다라고 본다라면 도입한 수많은 파이프라인 중에 큐라클의 씨유 공육이 떼아 입장에서 봤을 때 매력이 많이 떨어진 거 아닌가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떼아 행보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작년 삼월에 이제 갈리메딕스라는 임상 이상 진입 직전에 어떤 치료제를 하나 도입한 게 있고요. 이게 이제 건성 황반변성 녹내장 치료제거든요. 그리고 작년 팔월이 되겠죠. 프로큐알이라는 회사에도 최대 금액 한 이천억에 계약금은 한 백팔십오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큐라클하고 다 비슷해요. 이것도 이제 유전 망막 질환 알엔에이 치료제 이것도 도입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작년 구월이 되겠죠. 링크 바이오로직스, 여기서도 건성 안질환 치료제 공동 개발 협약을 했고, 계약 규모가 이것도 한 삼천이백억 정도. 그러니까 삼천이백억을 다 주는 게 아니에요. 계약금을 백억, 이백억 정도 주고 나중에 이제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 최종적으로 상업화 됐을 때 이제 그 milestone까지 다 해서 이제 이 정도 금액이 책정이 되는 거니까, 계약 규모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회사들의 어떤 통장에 입금되는 돈은 이 정도는 아닌 거죠. 그리고 이 같은 행보가 이제 올해에도 이어집니다. 올해 이월에도 키오라 제약이라는 회사하고 퇴행성 망막 질환 치료제, 이것도 이제 계약금은 한 이백십팔억, 총 계약 규모는 삼천팔백팔십구억, 로열티는 한 이십 퍼센트, 좀 파격적인 조건이긴 한데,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제 파이프라인들을 globally 좀 성과가 낸 약들을 다 도입을 하고 이 중에서 선별 작업을 하는데 씨유 공육이 이런 약들과 비교했을 때 좀 밀렸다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파트너십 문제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이게 알약이잖아요. 알약이라는 거는 뭐냐면 몸에서 전신작용을 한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눈에 주사를 찔러 넣으면 요 눈에만 영향을 주는 거지만 <laughs> 알약을 먹어갖고 이렇게 효능을 봤다는 거는 몸 전체에 영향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큐라클 같은 경우에 씨유 공육이라는 물질이 자신들이 이제 개발한 혈관 내피 기능 장애 치료제로는 굉장히 효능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혈관이라는 게 꼭 눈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온몸에 다 퍼져 있는 건데, 그러니까 피가 다니는 길이니까 거기서 나온 것 중에 이제 뭐 궤양성 대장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은 물질로 개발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떼아는 임상에 대한 용역을 자기네들이 물질을 가져가 가지고 다른 뭐 씨알오에 맡기고 자기네들이 개발하고 한 게 아니라 큐라클한테 다시 줬어요. 내가 이거를 licensing in을 하는데 대신에 개발은 니들이 계속 해줘, 용역을 해줘. 그러면서 임상 비용을 계속 댔거든요. 근데 일을 맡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씨유 공육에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얘네들이 이거 가지고 뭐 궤양성 대장염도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전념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또 다른 약도 개발하고 있고, 적응증 여섯 개인가 일곱 개를 지금 동시에 했었거든요. 근데 한 번에 뭐 다 프로젝트를 운영한 건 아니고 좀 될 만한 프로젝트 이 차, 삼 차 이런 것들을 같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좀 불편한 기색을 내비쳤다라는 얘기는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약간은 좀 영향을 줬을 거다. 그러니까 알앤디에서 우선순위에 밀렸고, 두 번째는 약간의 파트너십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추정을 한번 해봅니다. 사실 저는 이제 기사를 쓸 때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청취해서 이제 다 작성을 했고, 뭐 제 개인 의견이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기사에는 못 썼는데, 지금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제 기사에 쓰지 않은 내용이에요. 근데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의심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 에이상의 일 차 지표가 이제 황반 중심 두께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시력개선 효과는 분명히 나타났는데 황반 중심 두께가 위약군, 소위 말해서 대조군과 큰 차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당뇨병성 황반 부종 치료제를 놓고 보게 되면 황반 중심 두께, 망막 두께라 그러죠. 이게 줄어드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사실은 이 치료제 연구개발이나 임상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 이게 좀 큰 영향을 주지 않았나라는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최종 결과 보고서는 아니고 임시로 나온 그 결과 보고서를 한번 봤어요. 근데 거기에도 하이라이트로 첫 줄에 이제 켜 있더라고요. 위약군과 차이가 없다. 근데 이게 좀 영향을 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좀 살펴보니까 지금 안구 주사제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그 약이 이제 이름이 아일리아, 루센티스, 아바스틴인데 이 약들은 전부 다 지금 황반 중심 두께가 다 감소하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스테로이드 맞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뭐 덱스메타손하고 플루오시놀론 뭐 이런 약들이 있는데 그것도 사실 황반 중심 두께가 감소해요. 근데 씨유공육은 시력 개선 효과는 있지만 황반 중심 두께 감소는 없거든요. 이게 영향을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는 뭐 같은 얘기입니다. 임상 이 에이상의 해석에 대한 차이가 컸다. 그래서 큐라클 입장에서는 시력 개선 효과가 있으니까 이거 경구제로서 이 정도 효능 내면 엄청난 거 아니냐라는 어떤 해석을 했을 텐데, 떼아 입장에서는 황반 중심 두께가 감소가 크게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이거 좀 약물로서는 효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좀 서로 다른 지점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기술반환이 되지 않았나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사실 다른 사람 시장 반응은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시장의 반응은 누구냐면 서근희 삼성증권 연구원입니다. 이 서근희 연구원이 박사이신데 연대 생화학과에서 제가 알기로는 박사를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권영근 의장이 연대 해당 학과 교수님이셨습니다. 얼마 전까지. 거기 지도교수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큐라클의 이제 소위 말해서 오너가 되겠죠. 교수 창업 회사입니다. 큐라클 자체가. 이분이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복용 편의성이 높지만 향후 진행해야 되는 알앤디 비용을 고려했을 때 용량에 따른 최대 교정 시력 변화가 경쟁 약물 대비해서 굉장히 아쉬웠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내렸거든요. 오백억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돈을 투자한다고 한들 경쟁 약물의 시력 개선 효과가 뭐 예를 들어 이만큼인데 이거는 좀 경구제라는 복용 편의성이 분명히 그런 장점은 분명히 있지만은 약 효능만 놓고 봤을 때 좀 아쉬운 게 있지 않았나. 그래서 우선순위 밀리지 않았나라는 부분, 또 이 부분도 이야기하셨는데 일 차 평가 지표, 아까 말씀드렸던 황반 중심 두께의 변화가 없었다는 부분이 기술반환의 이유가 아닌가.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쉬웠다. 이렇게 굉장히 좀 표현을 완화해서 썼는데 그렇게 멘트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권영근 의장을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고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러웠을 텐데 이런 평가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라고 본다면 시장에서는 이렇게 시장에서 바라보는 이 추측 근거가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사실 이것도 기사에 안 썼어요. 근데 오늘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유튜브 단독이 될 것도 같은데 아마 이걸 알고 있는 기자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삼십 일간 협의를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기술반환에 대한 어떤 그게 결정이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 삼십 일간 이제 협의체가 이제 구성이 돼서 떼아와 큐라클이 이제 계속 논의를 하고 협의를 하고 할 텐데, 일단 지금 유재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삼십 일간 그 기술반환에 대한 사유를 파악을 해서 새로운 제안을 넣을 거라고 해요. 떼아 측에다가. 그래서 파장을 좀 최소화하는 쪽으로 가보겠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가능성 좀 희박하지 않나. 이미 이제 그런 뭐 떼아 같은 회사들이 어린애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해본 회사인데 최종적으로 기술반환에 대한 결정을 내렸으면 그 결정을 돌이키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고, 무슨 제안을 한들 듣지 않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씨유 공육이라는 물질 자체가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큐라클의 첫 번째 행보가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이 회사가 이비상을 정상적으로 진행한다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비상이 오백억이 든다라고 봤을 때 투자금을 마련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유상증자, 그 다음에 전환사채 발행, 그 다음에 이제 유상증자 안에서도 이제 삼자 배정이 있겠죠. 특정 투자자가 나타나서 이제 돈을 넣는 뭐 이런 것까지 다 가능성을 열어놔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투자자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큐라클은 지금 크게 돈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 지난 삼 년간 누적으로 일어난 영업 적자가 한 삼백억 정도 되고, 당기 순 손실도 한 그 정도 됩니다. 한 삼백억 정도. 삼 년간 누적액으로 합치면. 그렇다라고 본다라면 지금 돈이 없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투자금 마련이 발등에 좀 불이 떨어진 상황이 아닌가 판단이 듭니다. 클로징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왜냐면 지난 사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의약품이 기술 수출 건수가 칠십구 건 정도였고, 한 약이 뭐 여덟 개, 뭐 아홉 개 한 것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수출된 파이프라인은 많지 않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씨유 공육이었고, 어떻게 보면 일 차 검증을 통과한 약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기대치가 높았고 잘 되길 바랬고, 저 역시 이제 제약바이오 기자 입장에서 그 회사의 어떤 과학적인 어떤 성과, 임상적인 성과에 대해서는 또 열심히 전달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마음이 무거운데, 또 주사제 일변도 시장에서 굉장히 또 좋은 성과도 냈고 안정성까지도 확보했다는 점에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주사제 임상 같은 경우 오십이 주 임상을 했거든요. 일 년 정도 이제 투약을 해서 효능을 받고, 근데 이제 이 약 같은 경우에는 주사제도 아니고 경구제인데 투약 기간이 십이 주, 삼 개월에 불과했다는 점에서 좀 약간 억울하다는 생각도 할 것 같습니다. 동일선상의 비교가 아니고. 그래서 현재 이 치료제가 지금 주사제에 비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아까 당뇨병성 황반부종, 결국에는 실명으로 가는 질환인데 경증이나 중등증 치료제가 없어요. 무조건 주사제 찔러 넣거나 아니면 방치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그런 시장 현실을 고려한다라면 시장 가치가 충분히 있었고, 또 병용 치료로 간다라면 주사 일 년에 다섯 번, 여섯 번 맞을 거 두 번, 세 번만 맞아도 되는 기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떼아가 좀 너무 빠른 결정을 내리지 않았나, 좀 더 봐도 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 좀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저는 좀 복잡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마 투자자분들도 비슷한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제가 하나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최근에 이제 바이오 시장에서 뭐 기술 반환이라든가 또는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 실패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너무 낙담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결국에는 이제 대한민국 제약바이오 산업의 이제 산업 발전에 이 밑거름이 되고 굉장히 소중한 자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 이제 뭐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오 년에 막 기술 수출했던 것들이 이천십구 년에 반환됐다가 그걸 다시 또 후속 개발하고 연구해가지고 이십일 년에 다시 팔았거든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뇌전증 치료제 세노바메이트 같은 경우에도 에프디에이 품목허가 실패했다가 다시 이제 개발하고 연구해가지고 이천십구 년에 다시 이제 인허가를 받았고 지금 미국에서 매출이 수천억대 매출이 나오는 그런 약으로 성장을 했거든요.
예, 결국에는 이제 제약바이오 후발주자인 대한민국의 제약산업을 고려할 때 의무 통과 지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약이 이제 뭐 진짜 뭐 터무니없는 임상 결과를 냈으면 당했다, 피해를 봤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당장 주가가 떨어져서 마음이 좀 괴로운 거는 제가 좀 이해를 합니다만, 충분히 이제 임상적으로는 성과를 보여줬기 때문에 좀 응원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또 두 차례 임상에서 진짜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직 이런 뭐 기술반환이 됐다고 했, 하지만 저는 약간 좀 미래를 낙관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도 좀 씨유 공육을 한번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